안녕하세요, 삼털입니다. 오늘은 안면도로 낚시를 나왔고요. 형님 카약을 타고서 지금 텐덤으로 두 명이 카약을 타고 나왔습니다. 이게 혼자 하는 낚시도 좋지만 이게 텐덤으로 해가지고 둘이 같이 카약을 탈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 형님이 뒤에서 배를 대주셔가지고 아주 편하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저희들이 이제 전설의 놀래미라고 해서 전놀 포인트로 가고 있습니다. 전놀이 나와줄지 모르겠네요. 전놀아 나와봐라.
외도 4번. 그래, 전설의 놀래미!
전설의 놀래미! 아니야, 근데 광어 같아.
광어야?
쾅 하고 덮쳤어. 광어야, 광어, 광어. 광어, 광어. 오,
네, 좋아.
괜찮아요. 광어, 역시 광어. 광어, 광어. 아니야, 그냥 올리면 돼. 아씨, 안되겠다. 안되겠다. 나이스! 자, 첫 광어 나왔습니다. 아, 우리 형님이 배를 너무 잘 대주셔서 뭐 그냥 들어오자마자 바로 첫수 해버리네요. 아, 오늘 진짜 기대가 됩니다. 그냥 넣자마자 고기가 나와. 오,
오! 오! <laughs> 뭐 좀 있는데?
오,
우럭인가?
뭐야?
<laughs>
농어 아니야, 농어? 저 큰데? 놀래미네.
놀래미야?
엄청 커요, 놀래미. 형, 놀래미 육자 되겠는데?
요란하게 잡아요.
진짜 놀래미가 육자인데 보여요.
우와!
놀래미가 농어만 해.
괴물인데?
털려라, 털려라, 털려라. 야, 진짜 크다, 씨.
우와, <laughs> 놀래미 봐.
와우.
<laughs>
야, 무슨 놀래미가 이러냐? 옙. 자, 히트.
헬.
네, 오, 와슈.
오, 놀래미.
오, 뭐지?
<laughs>
노스. 오, 노스 힘 좋아요. 아, 노스 맞습니다.
전설의 놀래미.
전설의 노스. 노스 사이즈가 썩 좋진 않네. 나쁘지 않은 노스. 오, 제대로 후킹. 하나, 둘, 셋. 으쌰. 야, 전설의 노스는 아닙니다.
잡으니까 다 생각하고 나왔는데.
형, 새우의 힘이에요. 아쉬. 노스. 형, 다 똑같은 사이즈만 나오네. 노스 풍년입니다.
새우는 확실히다.
그렇지.
응?
트.
돌 속에서 확실히 좋네.
와슈, 와슈, 와슈. 우럭이네.
어.
작아요, 우럭 작아요.
잡는 고기 만들어서 잡는 것 같으네.
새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자, 우럭.
물이
트. 오, 뭐야.
탱크다 뭔가.
오, 뭐야? 야, 힘센데 광어인가? 놀래미는 아닌데?
놀래미네.
놀래미에요? 이런 씨. 전놀.
나도 그 비슷한 거 좀 사왔었는데. 이렇게 하면
아니, 그냥 올리면 돼요.
뒤로 써줄게요.
아, 됐어요, 형님. 됐습니다.
잠깐만.
네.
그거는 올리셨죠?
네, 다 올려 있어요. 어창 좀 한 번만 열어주시겠어요?
바닥으로 던져.
나도 광어.
광어요?
예, 100% 광어. 아닌가? 뭐야, 뭔데 이렇게 털어? 저 놀래미야? 전놀? 와, 광어. 사이즈는 작네요.
어. 이거 어창이 꽉
형, 이거 빠지기 딱 좋아요. 오케이.
좀 있어야겠다. 우리 저기 걸어 나가서 좀 들고.
그래야겠는데 진짜? 오! 형 이거 진짜 농어 같아.
제발, 제발.
우럭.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힘이 좋아? 빠느님이? 야, 얘들은 좀 새우 아깝다.